안녕하세요. 최지담 전도사입니다. 오늘부터 이 차년도 일 단원을 함께 공부할 텐데요. 단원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예수님의 공생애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함께 볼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오신 분임을 증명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러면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공부 시작해볼까요? 이 차년도 일 학기 일 단원 일과 아직도 너희를 사랑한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고난 가운데 지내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건 죄 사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에요. 다른 사람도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 그 자체로서 우리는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놀라운 이야기 볼까요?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일컫는 두 가지 단어를 적어보라는 질문입니다. 두 가지. 쉽네요. 바로 예수와 임마누엘이겠죠? 자, 놀이카드를 살펴볼게요. 학생용 교재 육십삼 쪽에 있습니다. 놀이카드의 순서를 맞추고 설명글 빈칸에 임마누엘의 뜻을 써보는 활동이에요. 혹시 헷갈려하는 친구가 있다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찾아서 읽어보라고 하시면 아이들이 정답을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임마누엘의 뜻, 선생님들은 아시죠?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가 되겠습니다. 학생용 교재 구 쪽입니다. 너를 사랑한단다 라는 활동이에요. 나의 말에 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보는 거예요. 대화에 어울리는 이모티콘 스티커를 붙이거나 직접 그려도 됩니다. 나의 말에 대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을 적으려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적어볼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스티커는 학생용 교재 맨 뒤쪽에 맨 뒤쪽에서 한 장 앞에 여기 있습니다. 보면 일 단원 일과라고 적혀 있는 부분의 스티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 말들을 어떻게 답장을 했냐면, 저는 두려움이 많아요. 이 부분은 두렵지. 그래도 너가 두려워할 때 나도 옆에 있단다. 내가 널 지켜줄게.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는 말에는 마음이 많이 외롭구나. 여전히 나는 너를 사랑해. 내 음성을 들으렴. 이렇게 답했어요. 난 혼자인 것 같아요. 라는 말에는 너가 태어난 순간부터 넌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널 창조했잖니. 내가 너의 안에 있단다. 이렇게 답했고요. 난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라는 말에는 무슨 일 있었니? 그런 말을 들으니 내가 더 마음이 아프구나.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답장을 했습니다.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이라는 마지막 활동입니다. 예수님 동전으로 죄 동전을 밀어내어 종이 밖으로 내보내는 놀이에요. 그 고전 게임 알까기 아시죠? 예수님 동전을 정하고 나머지 동전에 죄 스티커를 붙입니다. 그리고 종이 뒤에 동전들을 올려놓고 돌아가면서 예수님 동전으로 죄 동전을 탁탁탁 밀어내는 게임이에요. 조절을 잘못해서 예수님 동전이 밖으로 나가면 벌칙을 받습니다. 그리고 동전에 붙일 죄 스티커는 우리가 방금 보았던 교재 맨 뒤에서 앞에 보면 죄, 죄, 죄 이거 보이시죠? 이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요, 동전으로 하니까 손가락이 은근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소소한 담담 팁 하나, 공기알이나 진짜 바둑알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딱딱딱 타격감은 엄청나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예수님의 죽음으로 확증하셨어요. 그 사랑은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는 걸로는 정말 부족할 거예요. 내가 연약하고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일 단원 이 과로 찾아올게요. 안녕.